이야기는 세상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백수인 주인공이 동네의 시끄러운 축제 소리에 잠에서 불편하게 깨어난 뒤 시작합니다. 오늘도 비슷한 콘돔 룩과 어릴 적부터 껴왔던 꾀죄죄한 안경을 집어들고 대충 한 끼를 때우기 좋은 통조림을 챙겨들고선 매일 앉던 소파로 향합니다. 무한도전 재방송을 보며 먹으려는 계획과는 달리 티비에선 똑같은 뉴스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집 밖을 나서지 말고 소음을 줄이고 빛을 내지 말라는 경고 가득한 말만이 반복되는 긴장한 모습의 아나운서가 나오는 뉴스만이 모든 채널에 재방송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역 당국의 안전수칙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의 호기심은 멈출 줄을 몰랐고 끝내 위험한 집 밖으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 산책하는 새끼 강아지 마냥 긴장하고 걷던 중 매일 자신을 놀리던 이웃집 남자가 티비에서 말한 좀비의 모습으로 뛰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의 일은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아저씨 죄송해요. 사색에 질린 주인공은 좀비의 어깨를 빠르게 밀어 넘어뜨리고 얼굴을 밟아 뭉갰습니다. 단 몇 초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숨 돌릴 틈도 없이 한 명을 더 죽이고 나서야 자신이 뭘 해야 할지 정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뺏어 입은 좀비의 코트를 걸쳐 입고 살기 위해 생존자를 찾아 나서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웃집에서 훔친 강철 프라이팬을 꽉 쥐고 도움을 받기 위해 인근의 소방서로 기대를 안고 왔지만 소방서 앞엔 한 번씩 마주쳤던 동네 주민들이 좀비로 변해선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희망적인 사실은 여러 명의 좀비들이 죽어있는 것을 확인했고 생존자 또한 분명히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죽은 소방대원의 튼튼한 옷으로 갈아입고 금방이라도 일어날 것 같은 좀비들의 시체를 따라 소방서로 들어갔습니다. 좋아, 당당하게 정문으로. 그곳엔 사람의 인기척을 듣고 나타난 생존자가 아이 생존자다! 당장이라도 격발을 할 것 같은 눈으로 총을 들고 노려보고 있었고 위협적인 인물이 아니라는 걸 말해야 했지만 난데없는 총의 등장에 저는 상대방에게 솔깃한 제안을 시작했습니다. 제 이름은 버범버고요. 스물일곱 살의 무해한 청년입니다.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 없어를 제일 좋아하고 게임은 수준급 친구를 허용하겠습니다. 그러자 상대방은 눈살을 찌푸리더니 총을 내리고선 집만 되지 말라며 주섬주섬 물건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뒤를 급하게 따라 나서며 이제는 익숙해진 이 상황들을 조금씩 받아들이며 정리하던 중 시동이 걸리는 차를 찾다가 사람들의 메모가 써진 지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꽤 큰 도시의 보물을 지켜달라는 내용의 지도에는 급박해 보이는 글씨와 동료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본인이 죽어가면서도 무언가 지키기 위해 써놓은 메모와 동료라는 단어는 생존자가 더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게 하기 위엔 충분했습니다. 인간은 단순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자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이곳에서의 생존이 가능할 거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조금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근처에 작동하는 자동차를 찾기 위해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살면서 남의 집 냉장고를 털 거라 생각이나 해봤을까요? 이젠 너무 당연한 행동인 것처럼 요깃거리를 챙겨 먹고 꾸준히 움직였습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밤에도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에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또 다른 메모를 발견하게 되었고 가뜩이나 부풀어 있던 마음은 이런 지옥 속에서도 인간의 시대가 다시 올 것이라는 꿈을 꾸게 만들었습니다. 위치는 우리 마을의 맨 위쪽이었고 지체 없이 바로 움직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혼자 있는 외로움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주인공과 친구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는 마음과는 달리 밤에 좀비는 어둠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고 그 수가 많아 위험했습니다. 두꺼운 소방옷을 뚫고 할퀴어져 상처가 나고 출혈이 일어나면서도 아! 도와줘 씨발! 감염이 되지 않은 것에 감사하며 붕대를 둘러대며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메모를 보고 도착한 곳은 피자 가게였습니다. 기대한 것과 달리 아무것도 없었고 메모가 적힌 지도만이 덩그러니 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아랫집에 물건이 있으니 가지고 도망가라는 메모뿐이었습니다. 허탈한 마음도 잠시, 가게 안에 좀비가 없다는 건 그가 살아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제는 얼굴도 모르는 그 생존자가 살아있길 바라며 급한 마음에 아랫집으로 뛰어갔고 아랫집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자 주인공과 친구는 지도에 도망가라고 적힌 숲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간절한 마음과 다르게 그 숲에서 나온 건 입가가 찢어지고 옷이 해져 있는 좀비 한 마리였습니다. 허탈했습니다. 숲에서 나오며 친구와 주인공은 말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든 게 잘 될 거라 낙천적으로 굴고 있었던 걸까요? 앞으로 생존자를 더 만나지 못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죽는 게 아닌 저 좀비들 이빨에 끼인 찢긴 고기로 죽는 걸까요? 말이 없어진 나와 친구를 웃게 해준 건 어느 옷장에 들어있던 검은색 비키니였습니다. 비키니다. 주인공의 버킷리스트 세 번째 목표인 비키니 입기를 하고 있었는데 방을 탐색하던 친구가 이를 발견해버린 겁니다. 친구는 권총을 들고 웃으며 이런 장난을 쳐줘서 고맙다고 웃으며 방을 나갔고 저는 그 위에 옷을 입으며 장난 아닌데 라며 나지막히 웃으며 따라 나섰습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집 근처에서 시동이 걸리는 차를 발견했고 조금은 기분이 괜찮아진 모습으로 이 마을을 떠나게 됐습니다. 큰 도시엔 생존자가 있을 테니 그곳을 목적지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릴 때만큼은 모든 걸 다 잊고 편안해졌습니다. 여전히 바람은 시원하고 오래된 아스팔트 길은 울퉁불퉁했으며 달라진 것은 길 위로 시체들이 걸어다니는 것 뿐이었습니다. 다른 도시에 가까워질수록 좀비들은 다시금 많아졌습니다. 현실로 돌아오는 시간은 생각보다 더 짧았습니다. 다른 마을로 도착하자 쉴 틈 없이 우리는 곧장 마을의 창고로 향했습니다. 생존자들을 만나면 안락한 보금자리를 만들어 농사도 짓고 건물을 올릴 생각에 들떠 미리 건축물자나 필요한 공구들을 차에 실어볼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골 마을과는 다르게 조그마한 소리에도 예민하게 밀려오는 좀비떼에 당황해 급해진 우리는 미리 챙겨둔 양주에 불을 붙여 좀비 무리에 던졌습니다. 좀비들은 온몸에 붙은 불에 재가 되기 시작했고 한번 붙은 불은 주변까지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해서 던진 화염병에 주변 창고들은 전부 불타기 시작했고 무너지는 건물 잔해에 한쪽 얼굴이 뜨겁게 일그러지는 사고를 당하며 공장에 붙은 불들이 꺼지듯 한쪽 시야도 일렁이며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픈 것과는 상관없이 현실은 쉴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가까운 집에 들어가 잘 보이지 않는 눈과 화상을 입은 머리에 붕대를 감고 줄임배를 채우기 위해 집들을 털었습니다. 차로 마을을 이동하며 이제는 대범해진 행동들이 이 며칠간 우리가 어떻게 버텨왔는지를 보여줬습니다. 마을에 불을 지르는 건 당연한 행동들이 되었고 도덕적으로 충고를 해줄 사람은 이 세상에 당연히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이 불타는 걸 보고 마트에 숨어 살아있던 생존자가 뛰쳐나와 팀에 합류했습니다. 상해가는 몸과는 다르게 마음은 더 든든해졌습니다. 등을 맡길 수 있는 동료가 늘어나 내친 김에 주변의 모든 건물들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튼튼한 차와 믿을 수 있는 동료의 든든함은 아픔을 잊기에 충분했습니다. 빠르게 마을의 모든 공장들을 확인하고 필요한 물품들을 챙긴 채 새로운 동료에게 생존자가 모여있을 것 같은 마을이 있다며 납득시키고 차에 올랐습니다. 조금은 아문 듯한 상처와 늘어난 동료 덕에 마음은 가볍게 다음 마을로 도착했습니다. 문제는 새로 합류한 동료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처음 도착한 마을에서 좀비와의 첫 번째 교전 도중 다리에 불이 붙은 동료 이는 다치고 나니 쩔뚝거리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이게 좆됐다. 누가 봐도 종합병원인데 남자가 왜 빨리 죽는지 알게 해주는 친구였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남자는 원래 이 정도로 안 죽어요.
경찰서를 털기 위해 대형 망치를 구해야 했는데 아, 망...
어? 나 찾았다!
어? 있어요?
대형 망치.
아, 근데 내구도 왜 저래? 우리는 주변에 큰 공장을 정찰한 끝에 그토록 원하던 거대한 망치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공장을 빠져나와 차에 오르려던 순간 상남자 친구는 몰려든 좀비 떼에 살점을 뜯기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피투성이가 된 채로 나를 잊지 말아줘 라며 상남자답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다리를 쩔뚝이기 시작했을 때부터 마음의 준비를 했기에 그가 남자답게 간 것에 동정을 할 여유는 없었습니다. 지키다가 다친 제 상처들이 더 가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죽을 거였으면 밥 나눠주지 말걸. 그래도 동료였기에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좀비들의 공격을 몇 번이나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몸은 말 그대로 만신창이, 결국 저도 물리고 말았습니다. 힘들게 상황을 정리하고 나니 먼저 간 동료의 뒤를 따를 만큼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본능적으로 인간으로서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멈출 수 없어요. 뉴욕으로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 하지만 아직 희망은 남아 있었습니다. 최후의 생존자들은 해답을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거 죽기 딱 좋은 날씨네.
<laughs> 두 명 다 이렇게 좀비에 물릴 줄 상상이나 했겠어? 마지막 남은 친구에게 물렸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나니 조금은 속이 시원해진 주인공과 달리 친구는 오히려 빨리 차에 타라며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마운 마음은 생존자들을 만나고 건강해진 다음에 전해라며 화를 내는 친구를 따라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여행길에 오르게 됩니다. 다 망가진 차가 꼭 우리를 보는 것 같네. 기찻길을 따라 이제는 시동까지 꺼져가는 차를 끌고 헬기 소리를 듣고 몰려든 기차역의 좀비들을 모두 처치한 후 도착한 마을은 희망이 타버린 듯한 몰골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한 집도 남김없이 불타 있었고 급하게 만들어진 철장 너머로는 거뭇한 숯더미와 서성이는 좀비들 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상체에서 비릿한 피냄새가 났고 새로운 삶을 강요받고 있었습니다. 희망이 이별 선물로 준 허탈감은 점차 해방감으로 바뀌어갔고 그곳엔 지겹도록 죽여온 평범한 괴물만이 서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평범한 남자.